네. 자, 오늘은 아, 사십이 페이지 값 계산이라고 해서 ITQ 엑셀 부분에서 제일 좀 생각을 많이 하고 고민이 많이 되는 자, 그런 함수 부분을 할 건데요. 아무리 어려워도 길은 있으니까. 그래서 어, 반드시 출제되는 함수하고 조건부 서식 몇 가지만 찝어 드릴 테니까 그것만 공부하시면 아, 육십 점에서 팔십 점은 맞을 수가 있다 그랬어요. 그래서 총 백사십 점인데 그 중에 육십 점에서 팔십 점 맞으면은 나머지 부분은 그렇게 어려운 부분이 아니라서 다 맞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충분히 합격은 물론이고 A등급까지 맞을 수가 있으니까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 그 사십이 페이지 조건 중에 가장 아래쪽에 있는 조건부 서식부터 먼저 해주셔야 돼요. 자, 그래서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 그냥 보시면 돼요. 네, 지금 보시면 돼요. 정리한다 생각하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조건부 서식을 하려면은요, 이 조건부 서식의 대상이, 자, 대상이 첫 번째 제품 코드부터, 자, 여기 순위하고 뚜껑도 원래 다 채워 넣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까지 드래그를 하셔야 돼. 실제 데이터 여기까지 드래그를 하셔야 되는데, 자, 그래서 시간이 흐르면 또 까먹으니까 요렇게 하는 분도 계실 거고, 여러분 틀린다 그랬어요. 그리고 요렇게 하는 분도 계실 거예요. 요것도 틀리고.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맞는 거다 라고 하는 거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조건부 서식은요, 상단에, 상단에 조건부 서식에 자, 새 규칙을 들어가야 되는데, 새 규칙 들어가는 게 구십 퍼센트고요. 새 규칙 안 들어가는 거 가끔 한 번씩 띄엄띄엄 나오는 문제가 있긴 한데, 그거는 좀 더 있다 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여기 새 규칙을 눌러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은 사십이 페이지 조건 칠 번을 보시면 조건부 서식에 수식을 이용하여, 그래서 거기 밑줄을 치라 그랬어요. 수식을 이용하여. 그래서 그 수식을 이용하여라는 말은 얘를 누르라는 말이랑 똑같아요. 수식을 사용하여랑 수식을 이용하여랑 자, 같은 말이죠. 그래서 이제 얘를 눌러라 그런 뜻이고, 수식을 어디다 만드냐면 여기다가 만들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클릭해 주시고 아래쪽에다가 이렇게 클릭을 해 주시면 되는데, 판매 가격이 천 이상, 여기 밑줄 한번 치고요. 조건이라고 쓰라 그랬어요. 판매 가격이 천 이상 거기까지가 조건이라고 하시고, 행전체 동그라미, 행전체 동그라미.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건부 서식을 문제를 풀 때 행 전체가 있는지 없는지부터 확인해야 돼요. 그래서 행 전체가 있는 게 구십 퍼센트 정도 나오고요. 행 전체가 없는 게 십 퍼센트 정도 나와요. 그래서 행전체라는 말이 나오면 지금처럼 수식을 사용하여 서식을 지정할 땐 결정 누르고 여기다 클릭을 하고, 자, 그 다음에 자, 판매 가격이 천 이상이라는 거를 여기 표현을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기 셀 서식 규칙이 가려져 있으면은 셀 서식 규칙 제목에다가 드래그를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다가 할 건데요. 자, 판매 가격이 천 이상을 어떻게 표현하냐면, 판매 가격이라고 하면 이렇게 많지만 무조건 첫 번째 판매 가격이 주인공이에요. 첫 번째 판매 가격을 클릭을 하셔야 돼요. 클릭을 이렇게 하시면은 첫 번째 판매 가격의 위치값 에프 오가 찍히면서 앞에 이제 달러가 붙-, 붙거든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에프 사를 두 번 눌러줘야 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에프 사, 에프 사 요렇게 두 번 눌러주시면은 에프 사를, 자, 에프 사를 요렇게 두 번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이제 달러가 앞에만 들어가요. 달러가 앞에만 들어가요. 에프 사를 두 번 눌러주시면 달러가 앞에만 들어가요. 앞에만 들어간다는 얘기는, 자, 요 판매 가격이 여기가 F열이거든요. F열. 판매 가격이 F열에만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F 앞에만 이렇게 달러가 들어가면 F가 고정되고 O는 달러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오가 되고 육이 되고 칠이 되고 요렇게 변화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판매 가격의 위치를 이렇게 클릭을 첫 번째 값 클릭하고 에프 사 두 번을 반드시 눌러줘서 달러가 앞에만 오게 만들어주고요. 그 다음에 자, 이상이다 천 요렇게, 이상이다 천 요렇게. 자, 요게 이제 이상이 되겠죠? 요 이상. 근데 여기, 자, 요게 나왔으니까 관계연산자도 한번 표현을 해주시, 해주시면 요렇게 되겠습니다.
크거나 같다 이상, 작거나 같다 이하, 크다 초과, 작다 미만, 같지 않다. 자, 요렇게 된다 그랬어요. 자, 요거는 외워야 되겠죠? 네, 이상 이하가 제일 많이 나오고, 자, 는이 앞에 나오면 안 되고요. 공백이 들어가도 안 되고, 자, 요렇게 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제 요거를 바탕으로 해가지고요. 요걸 바탕으로 해서, 자, 여기 가운데, 예, 이상을 표현을 한 거예요. 그 다음에 천이라고 써야 되고, 천에다가 쉼표를 붙이면 안 돼요. 쉼표는 구분기호라서 여기 수식에서는 쉼표를 함부로 붙이면 안 돼요. 자, 요렇게. 자, 요거를 생각을 해내서 이렇게 만들어내는 게 어려운 거죠. 그래서 첫 번째 판매 가격 클릭하고 에프 사 두 번, 그 다음에 크거나 같다 천 요렇게 입력을 하시고요. 이렇게 입력한 조건이 참이면 여기 서식 들어가서, 서식 들어가서 굵게 파랑을 주세요 라고 나와요. 이렇게 굵게 파랑. 굵게 파랑으로 주라고 나와요. 어떨 땐 굵은 기울임이 나올 때도 있고 기울임만 나올 때도 있고. 자, 이렇게 나오면 확인, 또 한 번 확인, 이렇게 해주시면은 천 이상일 때만 행, 행이 한 줄이죠. 이렇게 한 줄씩 이렇게 파랑색으로 굵게 나오게끔 만들어주면 요게 조건부 서식 칠 번이 되겠습니다. 요게 조건부 서식 칠 번이 되겠습니다. 자, 한번 정리 한번 했고요. 그 다음에 칠 번 한 다음에 밑에서부터 위로 올라가야 되니까 육 번 할게요. 육 번. 자, 여기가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이에요. 그래서 이제 육 번이 판매 가격을 구하는데 엔지 사십삼에 대한 판매 가격을 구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자, 그 육 번에 알려준 브이룩업 함수를 이용하래요. 브이룩업 함수. 그래서 여기다가, 자, 여기다가 는 한 다음에 대문자 소문자 상관없이 V, 브이엘 이렇게 하시면 브이룩업 함수가 이렇게 아래쪽에, 아래쪽에 나오면 이제 탭을 누르면, 탭을 누르면요. 탭을 누르면 이렇게 대문자로 바뀌면서 괄호가 열려요. 괄호가. 괄호가 열리면 무조건 브이룩업 함수는요, 시험 문제 한 번도 안 나온 적이 없는데, 뭐 시험 문제 나오면 옆에 옆에 있는 얘가 주인공이에요. 옆에 옆에. 우리 전에 그 유효성 검사 할 때, 유효성 검사 왜 했을까요? 지금 이거를 하기 위해서 한 거야. 브이룩업을 하려고 한 거예요. 어? 그래서 엔지 사십삼이 주인공, 얘를 클릭해줘요. 무조건 옆에 옆에 있는 애 클릭해줘요.
자, 클릭을 해주시고요. 클릭이나 드래그 한 다음에 무조건 콤마를 찍습니다. 자, 콤마를 찍고 그 다음에요, 요 엔지 사십삼이 주인공이기 때문에 엔지 사십삼부터 드래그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엔지 사십삼이 여기 있는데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해도 되고 여기까지 해도 되고요. 자, 이렇게 드래그를 해야 돼요. 시작은 엔지 사십삼이에요. 그래서 엔지 사십삼이 요쪽에 와 있으면 여기서부터 드래그를 하시면 돼요. 여기서부터 드래그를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드래그 하신 다음에 콤마 찍으면 column index number라 그래요. 구분할 수 있는 열번호, 넘버, 번호, 번호를 써야 돼요. 번호. 지금 판매 가격을 구하기 때문에 내가 드래그한 곳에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라고 하시면 돼요. 오. 오라고 하시면 되고요. 내가 중간부터 드래그했다 그러면 중간부터 하나, 둘, 셋 이렇게 세야 돼요. 자, 지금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있으니까 오라고 하고 콤마. 자, 정확히 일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정확히 일치. 그래서 마우스로 정확히 일치를 더블 클릭해도 되고, 아니면 아래 방향키 한번 내린 다음에 탭을 누르는 거예요. 여기서 엔터 치면 안 돼. 엔터 치면은 끝내자는 얘기야. 그냥 탭을 눌러서 false가 눈에 보일 때, false가 눈에 보일 때, 여기 정확히 일치란 뜻이에요. 엔터를 치시면 되겠습니다. 엔터를 이렇게 치면은 요거 천이백사십이 나오는데 제품 코드를 딴 걸로 바꾸면 딴 걸로 또 바뀌어요. 이렇게 얘에 따라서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첫 번째 걸로 이렇게 맞춰주시고, 자, 첫 번째 걸로 이렇게 맞춰주시고, 그래서 요게 육 번이 되겠어요. 브이룩업은 맨날 나와요. 브이룩업. 자, 그 다음에 그 오 번은요. 오 번은 이제 기초함수 들어가는데 요렇게 네 가지 중에 하나가 나올 가능성이 많아요. min, 이 범위에서 가장 작은 값 출력하는 함수, max, 요 범위에서 가장 큰 값 출력하는 함수, 스몰, 요 범위에서 숫자만큼 작은 값을 구하는 함수, 이니까 두 번째로 작은 값, 일이면 첫 번째로 작은 값. 자, 그 다음에 라지, 이 범위에서 몇 번째로 큰 값, 요 숫자가 이면 두 번째로 큰 값, 일이면 첫 번째로 큰 값. 자, 요 넷 중에 한 문제가 나온다 그랬어요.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이 min으로 이용하라고 하고 최저라고 나왔기 때문에 여기다가 는 min, min 하고 탭 한번 눌러주시면은 괄호가 열려요. min 탭 누르면 이렇게 괄호가 열려요. 열리면서 판매 수량의 최소값을 구하는 거니까 판매 수량만 드래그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드래그를 해야 이 중에 최소값을 알지요. 이렇게 드래그를 해야. 자, 이렇게 하고 이제 엔터를 치면 자, 팔백육십오가 나왔어요. 팔백육십오, 팔백육십오.
자, 이렇게 나왔고요. 자, 그래서 이제 기초함수까지 했고, 이제 한 가지만 더 추가로 하시면 정말 금상첨화라고 했는데, 그거는 바로 데이터베이스 함수, D자 들어가는 함수라 그랬어요. 그래서 여기다 이제 클릭을 해주시고 문제를 읽어볼게요. 삼 번에다가 동그라미 치시면 되겠습니다. 칠 번, 육 번, 오 번 동그라미 다 치시고 삼 번도 동그라미 치시면 되겠습니다. 삼 번. 삼 번 동그라미 치고 종기 외면 용기 제품의 개수, 결과 뒤에 개를 붙이세요. 조건 입력 데이터를 이용하고 D average A 함수, ampersand 연산자 함수, 얘는 한 개 이렇게 보이, 보이게끔 하라고 했는데, 자, 그러면 위치가 이제 여기에요. 여기서 이제 는 한 다음에 디씨, 예, 디씨 이렇게 누르면 이 dcount는요, 숫자의 개수만 세요. 내가 드래그 했을 때 숫자가 들어있는 셀의 개수, 숫자가 들어있는 셀의 개수. 그 다음에 dcount A는 A가 all이기 때문에 숫자뿐만이 아니라 숫자 문자의 개수를 다 세요. 공백만 빼고. 공백만 빼고 dcount A는 숫자와 문자의 개수를 다 세요. 지금은 dcount A예요. 그래서 이제 아래 방향키 한번 눌러서 dcount로 맞춰주시고 탭, 탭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아래쪽에 데이터베이스라고 나오는데 이거는 표의 전체 범위거든요. 그래서 여기 제품 코드, 제품 코드부터 여기까지 드래그. 자, 제품 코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드래그. 자, 여기까지 이렇게 드래그를 해주시고 콤마 찍으면 이제 여기 필드라고 나오거든요. 필드. 필드는 A일 때는 이, 이 주황색 중에 하나가 필드예요. 무조건 필드는 하나야, 하나. 주황색 중에 하나가 필드예요. 그래서 종이 용기 제품이니까 이 용기 필드를 클릭을 할게요. 딴 거 눌러도 상관은 없어요. A이기 때문에. 자, 용기를 한번 눌러보고 콤마. 자, 마지막으로 criteria라 그래서 이 조건을 드래그를 해줘라 이런 거거든요. 조건을 드래그 해줘라. 조건이 종기 외면 용기예요. 그래서 여기 두 개를 드래그. 조건은 요 두 개가 되겠습니다. 조건은. 그래서 여기 보면은 데이터베이스 표의 전체 범위 필드 하나 클릭하는 거고 또 드래그하고, 자, 이렇게 하시고 괄호를 닫고 ampersand 이어서 개를 쓰세요. 이렇게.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거기 개 dcount A 뒤에 ampersand 개 이어서 개를 출력해라. 이어서, 이어서란 뜻이에요. 자, 요렇게 하시고 엔터를 치시면은 자, 이렇게 네 개 이렇게 나와요. 자, 그러면 여기서 제가 응용해 가지고 여기다가 할게요. 여기다가 아래쪽에다가 아래쪽에다가 응용해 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응용해서, 아이고, 응용해서 한번 해볼게요. 자, 뭐를 하냐면은 제가 제조사가 농심일 때 판매 가격의 합계를 구하세요. 합계는 요거. 자, 판매 가격의 평균은 요렇게 한번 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조사가 농심일 때 판매 가격의 합계는 하고 구하라고 했어요. 그래서 dsum 함수를 사용하라고 했어요. dsum 함수. 자, dsum 함수 사용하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그리고 얘도 자, 여기다가 한번 해볼게요. 음. 자, 제조사가 농심일 때 판매 가격의 합계. 합계면 는 dsum이라고 해야 돼요. dsum, ds. 합계는 sum이고요. 평균은 average예요. 그래서 디에스만 해주시고 평균은 d average, aver 이렇게 해서 average 써주시면 되고, 근데 요거 dsum이니까 자, 요거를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요거 아래 방향키 두 번, 아래 방향키 두 번 누르면은 요렇게 dsum으로 와요. dsum으로. 자, 이제 탭을 누를게요. 탭을. 자, 탭을 누르고요. 자, 그러면은 여기 함수, 알려준 함수 무조건 쓰면 돼요. d average, dcount 뭐 상관없이. 자, 하고 이제 여기 데이터베이스는 표의 전체 범위예요. 요 세 개는 똑같다 그랬어. 요 데이터베이스 표의 전체 범위. 자, 그래서 표의 전체 범위는 여기 제품 코드부터 여기까지 요렇게 여기까지 해도 되고 여기까지 해도 되고 제품 코드부터 여기까지. 자, 드래그를 했고요. 콤마.
그 다음에 이제 필드라고 했는데 필드는 한 개만 클릭하는 거예요. 그래서 합계니까 sum 합계니까 무슨 합계 구하라고 했는지 보시면 판매 가격의 합계를 구하래요. 판매 가격. 그러면 필드는 판매 가격 필드가 되는 거예요. 판매 가격 필드. 필드는 판매 가격 필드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콤마. Criteria는 조건인데 제조사가 농심일 때, 제조사가 농심일 때가 조건이 돼요. 제조사가 농심일 때. 자, 이렇게 해서 가로 닫고, 어, 이번에는 판매 가격이니까 엠 퍼센트 쌍따옴표 안에 원 이렇게 판매 가격이니까 판매 가격이니까 그래서 요렇게 하는데요. 요거 서, sum이 합계니까 그런 거지. sum 대신에 에이브이 들어오잖아요. 들어오면 요 안에 있는 거 똑같아. 똑같아. 요거랑 똑같아요. 어? 자, 이렇게 해주시면은 되겠고, 네, 여기 아래쪽에 한번 볼게요. 아래쪽. 여기 아래쪽에 한번 볼게요. 제조사가 농심일 때 판매 가격의 평균 한번 해볼게요. 는 평균이니까 D, 디에이브이 이렇게 디에이브이 하면 하나밖에 안 나와요. D average. 조건에 만든 평균 구하는 거. 탭 한번 누르고 얘도 똑같아. 나머지 D자 함수랑. 그래서 데이터베이스는 표의 전체 범위. 자, 표의 전체 범위니까 여기 제품 코드부터 여기까지, 제품 코드부터 여기까지 콤마 한번 찍고, 그 다음에 필드는 이 주황색 중에 하나가 필드라 그랬어요. 그래서 판매 가격의 평균을 구하는 거니까 판매 가격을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판매 가격의 평균을 구하는 거니까 판매 가격을 클릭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콤마 찍고 criteria는 조건인데, 예. 자, 조건인데 제조사가 농심일 때라는 조건이 있어요. 그래서 제조사가 농심 이렇게, 제조사가 농심 이렇게 하시고, 아이고, 는 에이브이 디에이브이 해주시고 표의 전체 범위 콤마 필드 판매 가격 콤마 제조사가 농심 드래그 확인해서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자, 여기까지, 자, 여기까지. 자, 우리 VLOOKUP 함수하고요. max, min, large, small 함수하고, 그 다음에 D자 들어가는 함수, 요 D sum 함수, D average 함수, D count A 함수, 요런 것들을 한 번씩 쭉 받았어요. 요런 것들. 자, 여기까지, 여기까지. 자, 그래서 여러분들 요거, 이제 요거 세 개 있잖아요. 요거, 요거 세 개 지워서 한 번씩 해보세요. 요거 세 개 지워서 함수 지워서 한번 해보시고요.